아, 이번에는 그 청주 지방남, 어, 난방공사 그 청주지사, 지역난방공사 청주지사 그 뒤쪽에 있는 예, 망월산, 석판리에 있는 망월산에 왔습니다. 아, 오래간만에 에, 여기를 왔는데, 여기가 그 저희들 맑은고을 청주 둘레길 삼 코스로 포함이 되어 있는데, 어, 난방공사를 지나면서 이 망월산 쪽으로 이어지는 능선이, 어, 그 세월이 <laughs> 많이 흘러서 벌써 그 여기 청주, 어, 순환도로가 생겨가지고, 어, 산줄기가 이렇게 연결이 끊겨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그 우회도로가 생기다 보니까 교통이 좀 편리해져서 그런지, 어, 이쪽 근처에 산 밑에, 예, 그 전원주택 단지가 여러 개의 단지가 들어서면서, 어, 산길을 처음에 못 찾아가지고 제가 좀 많이 헤맸습니다. 어, 같은 청주에 이렇게 살면서도, 어, 바로 뭐 코앞에 있는 산인데도 불구하고, 예, 길을 못 찾아가지고, 어, 조금 주변을 좀 헤매긴 했는데, 어쨌든 산에 올라와 보니까 역시 산은, 아, 시원하고요. 그리고 자연은 항상 마음을 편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저희가 그 오늘 이렇게 걸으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어, 레저토피아에서 그 레저토피아 탐사대가, 어, 함께 만들었던 이 청주 둘레길, 뭐 그리고 청풍명월 산경 걷기, 그리고 상당산성 숲길, 그리고 대청 둘레길, 이런 것들이 대부분이 그 거의 산줄기 스타일로 연결이 많이 되어 있더라고요. 음양으로 따지면은, 아, 양의 기운, 어, 계절로 따지면, 어, 여름의 기운. 근데 왜 그랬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예, 저도 한번 여러분들한테 여쭤보고 싶은 부분이, 우리가 왜 이렇게 높은 데로 힘들게 높은 데로 자꾸 올라가는지, 왜 자꾸 산행을 하려고 하는지, 남들은 그냥 뭐 낚시도 하고, 그, 그리고 시내에서 뭐 영화도 보고, 어, 그리고 뭐 체육관 같은 데서 뭐 운동도 하고, 뭐 헬스클럽 같은 데서 근력 강화도 하고 이렇게 많이 하는데, 왜 굳이, 어, 배낭을 무거운 짐을 메고 그리고 차를 끌고 이동을 해서, 어, 계속 위험 요소가, 자연적인 위험 요소가 있는 산행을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 여러분들은 혹시 알고 계신가요? 어, 저도 그게 궁금해서, 어, 아직도 풀리지 않은 저의 숙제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간에, 어, 산은 오면, 어, 뭔지 모르는 그런 편안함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우리나라 산은 그 히말라야나 뭐 유럽의 알프스처럼 그 높은 산이 아니고, 어, 계곡과, 어, 그리고 그 산 능선과 산 봉우리와 이런 것이 이렇게 한데, 그리고 또 해발고도가 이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주변에 바로 민가가 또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어서, 예, 그냥 이거는 하나의 생태계, 어, 자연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어, 되실 것 같고, 그래서 조금 험하거나 이런 산들 같은 경우는 뭐 등산의 고급 기술이 필요하겠지만, 가까운 그 지역에서 지방, 집에서 가까운 그 근처의 산들 다니실 때는 사실 특별한 장비와, 아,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사실 뭐 건강 삼아서 산이, 산 밑에 사실은 요즘에 또 산 밑에 지어진 주택이라든가 아파트라든가 이런 것이 또, 어, 건강에 웰빙, 헬스, 힐링에 도움이 된다고 그래가지고, 어, 다른 데보다, 어, 공기가 좋은 곳이, 네, 그리고 산과 가까운 곳이, 그리고 자연 속에 있는 곳이, 어, 집값이, 어, 상당히 다른 지역보다 이렇게 높지 않습니까? 그것도 다 이유가 있는 것 같고요. 그, 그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제가 망월산에 와서 레저토피아가 했었던 그 지금 망월산이 그 맑은고을 청주 둘레길의 삼 코스인데, 어, 중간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우회도로가 생기고요. 그리고 또 중간에 그 우회도로 옆에, 어, 전원주택단지가, 어, 수십 채가 이렇게, 어, 들어서다 보니까 산 능선이 가다가, 어, 갑자기, 어, 이게 사라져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원주택 단지 안으로 막 길이 들어가야 되고, 그래 되면 또 요즘 뭐 많이 문제가 되는 사유지의 침입에 관련되어 있는, 그리고 도난에 관련되어 있는 이런 부분이 또 문제가 될 것 같아서, 어, 좀 더 답사를 좀 해가지고, 어, 조금 그 자연적인 요소가 더 포함이 되어 있고, 어, 그리고 이런 주택단지나 이런 걸 좀 피해갈 수 있는 코스를 한번 다시, 어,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내에서 그렇게 멀지도 않은, 어, 곳인데도 불구하고, 아, 역시 이렇게 산에 들어오면은요, 아, 숲이 완전히 그 깊은 산중 같지 않습니까? 이 지금 여름 이 매미 소리가, 아, 더욱더 그 자연 속에 머물러 있고 우리가 자연의 일부이고 자연과 교감하고 있다는 것을 더욱더 절실하게 느끼게 만드네요. 어, 망월산으로 그 들어올 때는 그 아무래도 그 원점 회귀가, 어, 차 때문에 좀 유, 어, 유리하시겠죠. 그러니까 석판리에서 출발해 가지고 석판리로, 어, 내려가는 코스. 예, 거기 석판리에 오시면 그 돌로돌 마을 이정표가 있습니다. 예, 돌로돌 마을로 안으로 들어오시면 거기에, 어, 등산로 표시가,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 표시 따라 쭉 올라오시면 되는데, 어, 마지막에 그 마을 맨 뒤쪽이죠. 그러니까 산 밑에 그 과수원입니다. 어, 복숭아 과수원, 배 과수원, 사과 과수원, 이런 밤나무 과수원, 과수원들이 있어가지고, 예, 가을이나 이렇게 뭐 복숭아는 뭐 여름이지만, 어, 수확철에 각별히 좀 신경 좀, 어, 써서 자꾸 이렇게 산에 다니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별로 없는데 간혹씩 이렇게 그 사유지에 들어와 가지고 뭐 농산물이라든가 그런 데 이렇게 손을 대면서, 어, 그러다 보니까 또 지역의 주민들이 그, 에, 토지주가, 아, 사람들을 못 다니게, 에, 그거를 뭐 막아놓고 등산로를 폐쇄시키기도 하고, 어, 이렇게 하는 경우가 요즘 왕왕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그리고 또 한 발 더 우리가 더 나간다면, 뭐 예를 들어 망월산 주변이나 청주에 사시는 분들이나 망월산을 좀 아끼고 사랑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전국에 각자 본인이 살고 계신 그 지역에, 예, 가시면 산 밑에 가면 뭐 이렇게 이제 복숭아 과수원도 있고 여러 농수산물, 농산물이나 농수산물을 판매하는 데가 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왕이면 그 다른 데서 이렇게 특별히 뭐 품질의 차이가 없다면, 어, 다른 데서 구입을 하고 뭐 큰 마트라든가 이런 데서 구입을 하는 것보다는 예, 산 밑에서 좀 구매를 좀 해주시면, 아, 그분들도 서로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어, 산지에서 직접 사가지고 가격도 뭐 저렴할 수도 있고, 뭐 가격을 떠나가지고 일단은 그 신선도가 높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그 지역을 살릴 지역과 또 지역 주민들과의 이렇게 교류를 통해 가지고 그렇게 되면 또 이렇게, 어, 우리가 마음이 좀 뿌듯하지 않을까요? 예. 모든 것은 다 이렇게 서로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 모든 것이 이렇게 소통이, 예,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역지사지. <laughs> 그래서 산에 다니시는 분들, 제가 다니면서 요즘 산 주변으로 산에 야산이든 뭐 산이든 산삼도 심고 여러 가지 약초도 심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에 뭐 잘 다니던 코스에다가 철조망 치고, 그리고 뭐 이, 이거 감시 카메라도 설치하고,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어 내가 여기를 뭐, 뭐 십 년, 몇십 년 전서부터 이렇게 다니던 곳인데 왜 니들이 이걸 뭐 길을 막고 이렇게 해, 뭐 이렇게 불쾌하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어차피 그분들도 그 먹고 살기 위해서, 어, 그러한 방법을 선택을 하신 거니까, 어쨌든 이 자연은 그대로 잘, 이게 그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이게 우리가 후손한테 물려주는 게 아니라 이게 빌려 쓰는 거라고. 예. 예. 그러니까 자연 환경을 훼손시키지 않는 선에서, 그리고 또 그 지역에 사시는 주민들하고 예, 관계도, 어, 돈독히 하면서 우리가 그 대자연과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장을 자꾸 이렇게 보호해가면서, 그래야지 또 우리뿐만 아니라 자연이 또 건강해야 그 자연의 일부인 우리도 건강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왕이면 어디 뭐 산악회나 이런 데 가셔가지고 뭐 유명한 산 이런 데는 뭐 어차피 상업화가 되어 있지만, 이렇게 지금 제가 봤던 이 망월산 같이 지역의 작은 산, 그리고 또 뭐 저희들이 맑은고을 청주 둘레길 상당로 숲길 이런 데는 거의 오지입니다. 생태계가 그대로 살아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곳에서 그 생계를 유지하려고 업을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가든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어떤 분들은 아까 뭐 말씀드렸듯이 뭐, 어, 산삼을 이렇게 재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산삼이요, 장뇌삼이 가격이 얼마에든 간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왕이면 서로 지역에 있는, 어, 뭐 신토불이 지역에 있는 거를 활용을 하게 되면 서로 좋으니까, 그런 방법도 그런 마음도 산사람이 또 산에 다니는, 에, 산사람으로서의 이때 도량, 예, 넓은 마음, 예, 그리고 또 예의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
어, 망월산 정상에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내, 내려오니까 이 망월정이라는 정자가 새로 생겼습니다. 어, 아주 지금 생긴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어, 상태가 상당히, 예, 양호하고요. 예, 근데 이 정자가 이제 옛날에는 그 정자에 아무나 <laughs> 올 수 있는 곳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지금은 뭐 정자가 그 마을마다 뭐 좀 경치가 좋은 곳에서는 예, 정자가 없는 곳이 없을 정도로 흔하지만, 흔하지만, 어, 전에는 그, 그래도 좀, 아, 글 좀 읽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머물렀던, 음, 그런 곳이 자연과 교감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곳에서 학문을 논하기 위해서 있었던 곳이 이 정자인데, 요즘에 정자가 엄청, 어, 흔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그 뭐 어디 그 여행을 좀 떠날 때 텐트 같은 거, 어, 사용을 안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그냥 그 저는 뭐 스쿠터도 타고, 어, 승용차도 타고 하긴 합니다만은 텐트보다는 모기장 있는 그 비박색 같은 거 하나 준비를 하거나 해먹 같은 거 가지고 가면 이 여기 그 기둥과 기둥 사이에 해먹을 연결해 가지고 그냥 자고, 어, 흔적 없이 또 사라지고, 어, 그러면 부피도 작고, 그리고 이 정자가 있기 때문에 비가 어, 와도, 어, 그리고 또 정자가 있는 위치가 경치도 좋고 이 통풍도 잘 되는 곳이 거의 정자가 있더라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유명한 곳에서는 이미 저처럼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 어, 늦게 가면 또 정자에 자리가 없는 경우도 있고, 어, 그래서 어쨌든 이 정자가 우리나라에 지금 현재 상당히 좀 많이 있는데, 전에 그 조선시대 때는 선비들이 이런 정자에 앉아서 자연을 논하고 학문을 논하고, 어, 이랬었던 곳이 였던 곳이 정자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우리가 산에를 이렇게 다니시면서, 어, 사실 지금 뭐 이러저러한 이유에서 산악회 회원들도 많이 감소도 하고, 그리고 중요한 건 내가 산에를 다니면서 전처럼, 어, 열정적으로 산에 다니는 그런 재미가, 재미를 잃어버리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저도 그게 궁금해요. 어, 뭐 산을 처음에 다닐 때는 그 몰라서 새로운 곳을 가는 그런, 에, 성취감이라든가 뭐, 어, 도전정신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처음에 다닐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세월이 흐르면서 한 삼 년 정도 다니니까, 뭐 매주 한 삼 년 정도 다니니까 뭐, 어, 대한민국 백 대 산이라든가 이렇게 큰 웬만한, 웬만한 산은 <laughs> 아니죠. 예, 어, 산들을 이렇게 다니게 되고, 그러다가 또 뭐 어떤 조직의 그 임원들을 맡으면서 그 새로 들어오신 분들을 하고 같이 이렇게 동행을 하다 보면 어영부영 한 십 년이라는 세월이 흐르고 나면, 그러면 이제 나이도 좀 들고 그리고 연륜도 쌓이고 하긴 했는데, 나이가 들다 보니까 체력이 좀 아무래도 예전 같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그 자신감도 좀 많이 상실하게 되고, 어, 그리고 산행을 갔던 데를 또 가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흥미도 좀 잃어버리고, 아마 그래서 그 산에 다니시는 인구가 좀 줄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런데 제가 산에를 이렇게 다니면서 저도 한동안 그 둘레길이라든가 기타 뭐 다른 일로 인해서, 어, 산행을 조금 소홀히 했었는데, 요즘 들어서 가-, 다시 산에를 다니면서 느끼는 건데, 정말 그 우리나라는 그 장수도시가 아, 갖추어야 될 여건은 다 갖추고 있다. 아, 그리고 이 산 높이도 높지도 않고 오르막과 내리막이 있고 앞꿈치와 뒤꿈치를 자극하고, 어, 뒤꿈치는 여러분들 아시죠? 생식기하고, 에, 연결이 돼, 상점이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정력, 그리고 앞꿈치의 엄지발가락 밑에는 그 뇌하수체, 사람의 뇌의 호르몬을 그 컨트롤하는 뇌하수체하고 연결이 돼 있어서 많이 걸으면, 어, 엄지발가락의 그 뇌하수체라는 건 이제 어, 뇌를 자극한다는 건 생각이 사라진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뒤꿈치를 자꾸 자꾸 자극을 한다는 거는 이제 자꾸 이렇게 정력이 그 기운이, 어, 충전이, 배터리가 충전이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서 그 몸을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혈액순환이, 기혈순환이 잘 되고요. 그리고 다른 것도 아니고 헬스클럽이나 이런 탁한 공기라든가 이런 것이 시멘트 건물이 아니고 자연 속에서 하다 보니까, 어, 이 보이지 않는 지구 고유의, 어, 진동이죠. 그 진동을 그 우리가 보통 뭐 얘기하는 느끼지 못해 지구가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지 않지 않습니까? 남극과 북극에서 생기는 자기장이 느껴지지 않고 중력을, 어, 항상 느끼긴 합니다만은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우리한테 존재를 하고 있는 건데, 그 존재하고 있는 그런 사실들을 우리가 잊어먹, 잊고 그냥 당연하다 생각하고, 어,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살고 있다 보니까 시멘트 건물에 있으나 이런 산속에 나오나 그냥 별다른 느낌이 없는 것처럼 살고 계신 것 같아요, 요즘. 그런데 왠지 자연 속에 오면 왠지 모르게 운동해서가 아니고 왠지 모르게 아, 시원하다, 아, 그냥 좋다, 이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이 좋다가 무슨 느낌일까요? 좋다가 무슨 뜻일까요? 그런 점에 대해서 <laughs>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저도, 어, 다시 산에를 다니면서 여러분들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싶어요. 왜 산이 좋은지, 그리고 산은 또 우리한테 뭔지, 그리고 또 나는 누구인지, 그 뭐 등산의 바이블이라고 하는 그 마운티어링이라는 책에 보니까 가장 큰 싸움은, 큰 부분은 정신적인 세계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그 정신적인 세계가 어떻게 보면 산이 주는 최고의 매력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그러면서 그 첫, 가장 그 접해야 될 거는 자기 자신이 제일 먼저라고 합니다. 예, 저도 히말라야를 다니면서 그 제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는 이천이 년도에 세계에서 세 번째로 칸첸중가 정상을 올라가면서, 어? 내가 이렇게 힘든 데를 왜 다니지? 그리고 이렇게 위험한 데를 왜 올라가지? 산은 뭐지? 나는 누구이지? 이런 생각이 그때 당시에 머릿속에 깊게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우리가 어디서 들어본 적도 없고 얘기해 주는 사람도 없고, 그리고 마운티어링이라는 책을 이렇게 보면 환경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도, 어, 상당히 중요하고, 우리가 산에 다니는 사람이, 어, 당연히 제일 먼저 나서서 환경을 보호하고 환경과 자연과 조화를 이루어야 될, 상생을 해야 될 게, 어, 산사람인데, 그런데 실질적으로 마운티어링이라는 책 그 대부분에 포함되어 있는 게 그러한 내용, 환경이나 조화나 뭐 어떤 정신적인 어떤 철학적인 부분은 찾아보기는 좀 힘-, 힘들고, 대부분이 이제 테크니컬한, 어, 자연 산 속에서 우리가 산을 접하는 방법, 이런 방법에서는 구체적으로 아주 상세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는 이제 그런 부분이, 그 기술적인 부분이 옛날에는, 어, 정보가 좀, 어, 없어서, 어, 어떠한 산악회라든가 아니면 등산학교라든가 이런 곳에 가야지만이, 아니면 뭐 선배라든가, 어, 스승한테 이렇게 사사받듯이 한테만 이렇게 교육을 받고 전수를 받고 배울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인터넷이라든가 기타 등산학교라든가 여러 자료, 그리고 많은 경험들, 이런 것들, 노하우들을 많이들 갖고 계셔가지고 그런 거보다는 그런 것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그리고 근원적인 가장 근본적인 그런 이치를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철학적인 산에 대한 철학이 좀 필요할 때가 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어, 사실 우리가 산에 대해서, 어, 산행을 하고 내려와 가지고 산 밑에 있는 막걸리집에서 막걸리를 한잔 하면서 산에 대해서 진지하고 엄청나게, 어, 열변을 통합니다만은 실질적으로 어떻게 확실한 결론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는 우리도 어, 어떠한 등반적인 테크니컬한 기술적인 어, 이런 어, 방법은 기본적으로 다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 조금 더 전문가라고 하시는 분들이 에, 그동안 뭐 너무나 많은 세월들을 너무나 깊은 곳에 너무나 상세하고 너무나 많은 아, 부딪힘과 그리고 그 정신적으로 그 어떤 히말라야를 가면서 그 고통 속에서 이를 악물고 정상을 향해서 갔었던 이러한 세계를 경험하신 분들이 먼저 어, 산은 무엇인가, 왜 우리는 산에 다니는가, 이런 철학적인 부분에서 뭐 일본, 일반적으로 뭐 보통 뭐 그 고전에 보면 대학이라는 책에 그런 게 나오더라고요. 우리가 뭐 체육이라든가 예능이라든가 과학이라든가 의학이라든가 이런 거는 소학이라고 하고, 그리고 어떤 근원적인 우주의 근원적인 그 이치 이런 것들은 대학, 사실은 대학이 아니라 태학이라고 하더라고요. 태학. 태학이라고 하고 그런 것을 이야기하고 논했던 곳이 뭐 우리나라면 국자감이나 뭐 성균관 뭐 이런 곳에서 그런 철학적인 것을 이야기하고 했었다고 하는데, 우리는 앞으로 이제 등산학교라든가 국립등산학교라든가 그리고 뭐 국립, 어, 등산, 국립공원이라든가 아니면 산림청이라든가 트레킹 지원센터라든가 아니면 대한산악연맹이라든가 한국산악회라든가 이런 곳에서 어, 등산, 산에 관련되어 있는 그러한 어떤 철학적인, 그래, 성균관이나 그 국자감에서 이야기할 수 했었던 그러한 그 산 철학을 좀 연구하고 공부하고 고민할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예, 지금 그리고 또 가장 필요한 시기이고, 그리고 지금 이러한 산에 대해 어떤 정체성이 조금, 어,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 모를 때, 모를 때 방향도, 어, 전문가뿐만 아니라 일반인들한테도 방향성도 제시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어, 산철학이 필요하지 않나, 아, 이런 생각을, 에, 제가 개인적으로 해보고요. 그리고 저보다 산을 더 많이 다니시고, 그리고 또 이런 거에 대해 이미 고민하시고 연구하시고 하셨던 분들이 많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 그런 분들이 이제는 그동안 고민하고 준비하셨고 연구하셨던 것들을 조금 이렇게 체계화 하셔가지고, 뭐 체계화까지 안 해도 서로 공유하고 그리고 정리를 해서 가다듬어 가지고 어떠한 그 기관에서 어, 아니면 뭐 대한산악연맹이나 이런 곳에서, 아니면 국립등산학교나 아니면 산림청이나 이런 곳에서 어, 그거를 취합을 해가지고 어, 그런 산철학을 에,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자리, 그런 장을, 그런 프로그램을 어, 만들어 봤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감사합니다. 어, 여기 초입이 그 초입에 차양이라는 안내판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연잎밥하고 곤드레밥을 하는 집인데, 어, 이정표 있는 데서 좌회전으로 해서 쭉 올라가시면 차양이 마지막 어, 집입니다. 그 차양을 지나서 계속 어, 비포장도를 따라서 올라가시면 이정표가 나오는데, 그 이정표에 그 난방공사 가는 이정 그 화살표가 있어요. 고개마루에서. 그런데 지금 이제 여기가 그 전원주택 단지 공사하고 막 이래는 바람에, 아, 남, 저, 저 이쪽 저쪽 한번 가보려고, 원래 그 맑은고을 청주둘레길 삼 코스였기 때문에 어떻게 좀 연결을 해보려고 했는데 사유지가 너무 복잡하게 돼 있어 가지고 그 고개마루에서 난방공사 쪽으로 어, 가시는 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에, 내려오실 때도 그렇고, 어, 진입하실 때도 그렇고 차양 이정표 보시고 들어가시고, 어, 차양 쪽으로 어, 하산하시는 거를 어, 권해드리겠습니다.